이렇게 해서 울산까지 한번 가볼게요.
예.
나름 장거리다. 점점 점점. 뭐 나중에 이제 하다가 엔진오일 같은 거 교환 혹시 다 하셨나요? 정비소에서?
아, 싹 보고 엔진 오일만 조금 상태가 안 좋다고 해서 엔진 오일 갈았거든요.
다 봤어요? 음. 갈고 보통 그냥 만 킬로에 가시면 됩니다.
예.
뭐 인터넷 찾아보면 오천 킬로, 육천, 칠천 아니요, 그냥 만 킬로.
아, 예. 아,
어, 다 필요 없어요. 만 킬로에 하면 되고, 잘 모르겠다 하면은 공사장이나 아니면 아, 집 근처나 주변에 보면은 이제 그런 업체들 있거든요. 근데 마이클이라는 어플이 있어요.
예. 마이클이요?
어, 그거 보면은 내 근처에 이제 정비소들이 많은데 엔지 그랜저 입력하면은 저렴한 집이나 후기 많은 데를 추천을 해주거든요.
아, 아, 예.
그러면은 거기 가서 교환하시면 됩니다.
어,
그때 뭐 또 점검할 거 있으면 봐달라고 하고, 뭐 육천 킬로미터, 칠천 킬로미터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렇죠. 예, 거기, 거기 카센터 사장님이 한, 한 오, 오천이나 육천 그 정도 수에 귀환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네, 제가 해볼까요? 그냥 만, 요즘은 차가 좋아서 만 킬로미터에도 충분합니다. 이것도 만 킬로미터에 한 번씩 교환하거든요.
아,
음. 근데 또 많이 안 타시면은
그렇죠.
네, 가속을 살짝. 자, 우리는 속도를 조금 더 올려볼게요. 올리면서 이런 이제 차가 안 보이잖아요. 이럴 때 가속을 살짝 떼는 거예요.
예,
그렇지. 그럼 편해지죠, 핸들이.
예,
그리고 다시 가속을 쭉. 자, 태전님에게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저기 앞에 가는 차, 노란 차 추월
아,
해보기. 아니, 깜빡이 요거는 안 됨. 근데 또 저 앞에 뭐 카메라가 있는 거예요. 신호랑 카메라랑 같이 있는 곳이라서 또 차들이 또 천천히, 이런 표지판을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이제 장거리 운전을 하실 때에는. 그럼 이제 딜레마존 다 떼고 아무것도 안 밟고 아무것도 안 밟고 중간쯤 왔을 때 초록불이죠.
예,
밟아요. 오히려 빨리 지나가는 거지. 이런 식으로. 대신에 음, 봐요. 바뀌었죠.
아,
이게 딜레마존. 그 이제 애매하게 지나가면 카메라랑 신호랑 다 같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 이 차 추월하고 미션입니다. 추월하고 차선 변경 이 차로로.
그러면 내 몸이 이 차 끝을 지날 때 지금 속도가 빠르잖아요.
예,
계속 앞만 봐요. 내 몸이 지났다라는 느낌이 올 때 하나, 둘, 셋 하고 사이드 미러 봐요. 멀어지고 있죠.
예.
깜빡이 놓고 들어가는 거 이렇게. 고속도로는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고속도로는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지나기도 전에 미리미리 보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럼 다시 속도는 팔십 킬로미터 유지. 좀 더, 아니요, 너무, 너무, 너무 늦었습니다. 속도 너무 늦었어요. 아까 우리 추월할 때 구십오 킬로미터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 칠십 킬로미터잖아요. 칠십사 킬로미터. 그렇지. 여기는 팔십 킬로미터 구간이니까 팔십에서 구십만 안 넘어가면 됩니다. 도로 좋죠.
예.
<laughs> 그런, 맞아.
텅텅 그러는 데도 없고.
이제 이렇게 가면 이제 울산까지 가는 거예요. 음, 칠십 킬로미터 구간이구나. 그래도 가속을 좀 더, 좀 더. 음, 음. 약간 붙었습니다. 오른쪽에, 오른쪽에 붙었다. 가속하면서 약간 오르막길이라서 악셀을 더 밟아주셔야 합니다. 음, 지금 평지처럼 밟으면 속도가 조금씩 떨어지거든요. 그렇지. 자, 차가 없으니까 차선 변경 일 차로로 한번 해볼까요? 확인하고 천천히 들어가기. 그렇지. 왼쪽은 차선 변경이 이제 그렇게 안 어렵죠.
예.
음. 자, 이렇게 하고 우리는 다시 이 차로로 변경. 그렇지. 잘했어요. 지금은 어우, 잘했다.
그 살짝.
음. 그리고 다시 가속을 하면서 악셀을 밟아야 돼요. 악셀을 밟아주세요. 우리는 직진을 할 겁니다. 덕계 쪽으로 안 가고 울산 방향으로 갈 겁니다. 경주, 울산. 그러면 이제 녹색깔 바닥을 잘 보십시오. 경주, 울산 녹색이죠?
예.
녹색으로 가는 거예요. 가속을 하고, 음. 자, 속도를 올려볼까요? 오, 잘했어요. 자, 곡선 커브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한다? 발을 떼고 핸들만, 그치?
다 발 떼고, 너무 빠르다 싶.
근데 괜찮아요. 차도 없고 아무도 없으니까 해보는 거예요. 그렇지. 그리고 이제 이 곡선이 약간 빠, 좀 느린 느낌이 나죠?
예. 살짝 밟아줘.
다시 가속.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장거리 운전을 하실 때에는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그럼 속도도 그렇게 잃지도 않고 유지를 하는 거죠.
예.
자, 다시 또 가속을 하다가 좀 더 하다가 더 하다가 더 하다가 좀 더 해봐요. 더 해봐요. 어, 이 차 없을 때 해보지 뭐. 어. 자, 봐봐요. 오른쪽으로 빠지는 도로가 있다라고 하자.
예.
그러면 무조건 들어오는 차도 있다라는 거예요. 빠지는 구간 출구가 있으면은 그 다음은 입구도 있는 거예요.
아, 예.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이 차로면은 어때요? 차가 들어오는 차가 있으면은 만날 수가 있죠.
만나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요?
예.
미리. 어떻게?
미리 속도 줄이고, 아, 차로 변경.
아니에요. 일 차로로 변경. 좌측 깜빡이 놓고 일 차로로 변경. 미리 이렇게 바꿔놓는 거죠. 차가 없을 때.
아,
그러면은 굳이 이 차로 올라오는 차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꼭 이 차로로만 달리다 보면은 이제 합류할 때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속도를 뭐 늦춰주거나 앞에 차가 들어오게 하거나 아니면 내가 더 빨리 달리거나 그걸 계속 조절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쵸. 예.
음. 그러니까 여기는 일단 고속도로는 아니에요. 그래서 정속주행 그런 거 없습니다. 국도는. 지금 저 앞에 보면 차들 막 올라오고 있죠.
예.
음. 가속 밟아봐야 방금 백일 킬로미터까지 올라갔는데 잘했습니다.
아니, 좀 코너 보여가지고.
아니 아니 이 정도는 괜찮아. 이 정도는 이 정도는 속도 내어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있었으면은 얘 때문에 아 사, 타선 얘 때문에 이제 그거 되는 거죠. 근데 지금 그냥 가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갑니다. 우리는 그냥 갑니다. 그냥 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팔십 킬로미터인데?
어, 괜찮아요. 이제 발 떼고 이제 천천히. 그러면 제가 이제 또 미션을 드릴게요. 이 터널 지나면 이 차로로 변경.
예. 이 차로로요?
어, 지나면 가속.
그렇지. 여기 실선이니까 안 되고.
응, 가속. 좀 더. 지금 이제 우리가 속도를 너무 낮춰줬다. 가속. 자, 저기 있는 테슬라를 추월을 할까요? 아니면 뒤로 들어갈까요? 그런데 저기 노란색 표지판은 카메라가 있다라는 표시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깜빡이 되네.
보통 카메라입니다. 아니, 발 떼고, 발 다 떼고 보고 확인하고 확인하고 카메라 이동식인지 보고 다 떼고 이동식 몇백 미터, 어, 삼백 미터다. 그러면 이제 브레이크를 미세하게. 인데 자, 카메라 보면 가속, 가속, 가속해봐요. 뚜껑이 닫혀 있잖아요. 그럼 카메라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 아,
열려져 있을 때는 카메라가 있을 확률이 높은데, 그러면 굳이 속도를 많이 줄일 필요가 없죠. 그럼 이제 오르막길이죠.
예.
다시 가속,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음. 그럼 무조건 카메라 표시가 있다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이동식이라고 해서 무조건 없지도 않고 요런 걸 조절을 해야 합니다. 가속 좀 더. 나이스. 요때 이제 가속을 미세하게 떼주고 조금 불안정한 느낌이 있어서 제가 개입을 했습니다.
예, 예.
자, 손 놓을게요. 나이스. 오, 가속. 처음이랑 어때요? 느낌은?
처음부터는 조금
좀, 어, 저는 엄청 <laughs> 처음보다는 엄청 좋아졌습니다. 자, 우리는 우측 깜빡이 놓고 차선 변경 한번 해볼까요? 그렇지. 앞에 보고 들어오면 앞만 보기. 어, 아니, 악셀 밟으면 안 됐어. 악셀 밟으면 안 됐어. 왜냐, 앞에 차를 봐봐요. 전 그렇게 안 빠르잖아요. 우린 직진합니다. 자, 가속을 밟고 있고 오르막길이니까. 자, 우리는 또 차선 변경 해볼까요? 가속하면서. 오르막길이니까 가속하면서. 더 많이. 인데 이제 이렇게 봐봐. 숫자 팔십이 있고 삼백 미터, 삼백오십 미터 앞에 카메라. 그럼 저기 단속 카메라, 아니, 브레이크 안 밟아도 돼. 악셀 발 몇 킬로만 안 넘으면 된댔어요.
구십,
그렇지. 팔십팔 킬로미터. 근데 이렇게 가니까 안 되지만 현실적인 거예요, 이거는. 팔십팔 킬로미터. 음, 이러면 이제 팔십 킬로미터 달리는 사람 우리 뒤에 있으면 싫어하는 거죠.
어,
너무 천천히 간다고.
그치.
음, 그러니까 조금 올려도 상관없습니다. 약간 오른쪽입니다. 야, 어, 느낌이 왔죠?
오른쪽으로,
음. 또 약간 가려고 한다. 그렇지. 잘했습니다. 자, 속도 좀 더 내어볼까요? 나이스. 자, 우리는 터널 지나게 되면은 이 차로로 들어가겠습니다. 차선 변경 연습도 해볼게요. 자, 우측 깜빡이를 놓고 사이드 미러를 보고 점선이죠. 들어갑니다. 악셀을 밟으면서 들어가 볼게요. 앞에 차가 많이 없으니까 밟으라고 한 거예요. 아까는 이제 차가 있었으니까.
자, 그렇게 가다가 또 오른쪽에 보면 표지판이 뭐라고 저, 보이나요?
예.
오른쪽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 표지판 뭐겠어요?
여기서 또 나오는 차가, 아,
카메라. 일 점 오 킬로미터 앞에서 카메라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속도를 줄이고,
그렇지. 괜찮아요. 잘했어요. 잘했어. 너무 잘했습니다. 오, 잘했다.
속도,
아, 아니, 아무것도 밟으면 안 돼요. 왜냐면 일 점 오 킬로미터 앞에 카메라가 있다 했었으니까 저기 보면 또 카메라가 또 보일 겁니다.
어,
자, 우리는 좌측 깜빡이 왼쪽 차 보내주고 변경. 자, 팔십칠, 팔 킬로미터로 지나갈게요. 가속, 가속. 오르막길의 속도가 줄어듭니다. 가속, 유지, 유지, 유지. 이 느낌, 이 느낌. 이제 카메라 혹시 보이시나요, 대장님? 위에 있어, 하늘에. 가속 살짝 떼고, 가속 떼고.
아, 딱,
이거 보이나요? 위에?
예,
어. 항상 잘 봐야 합니다. 과속, 단속 중. 다시 가속. 저게 이제 내 눈에 잘 안 보인다. 그럼 이제 금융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laughs> 아이씨, 돈 아까워.
카메라도 신경 잘 써야 되겠네요.
맞아요. 그 다음에 구간 단속 구간도 신경 잘 써야 합니다.
아,
평균 속도, 내비에 다 나오거든요. 내 차의 평균 속도가 얼마인지.
예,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백이면 백십 킬로미터만 안 넘으면 돼요.
어,
순간 뭐 백이십 넘어가고 하는 건 상관없습니다. 전체 그걸로 하니까. 근데 시작할 때 백십 이상으로 들어가도 단속이 되고, 구십 킬로미터로 가다가 마지막 카메라에서 백십 이상 달리면은 그것도 단속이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평균도 보지만 그 카메라 단속 그 지점을 통과할 때 속도도 넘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세 번을 하는 거지. 가속. 우리는 직진합니다. 계속 직진합니다. 이 고속도로랑 뭐 주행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백 킬로미터로 하는 거. 자, 우리도 저기 있는 차처럼 조금만 더 밟아볼까요? 앞에 있는 비엠더블유 지나면은 차선 변경, 우측 깜빡이 넣고 삼 초 있다가 내 몸이 지나면 하나, 둘, 셋 보고 들어가기.
확인하고,
이제 앞만 봐. 앞만 봐요. 앞에 봐. 브레이크 밟아야지. 브레이크 밟아야지. 대장님 브레이크 밟아야지. 너무 이제 속도가 빨랐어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들어오고 나서 이제 속도를 낮춰야 되는 거죠. 다시 좌측 깜빡, 아, 안 되겠다. 그냥 갈게요. 왼쪽에 차가 더 빨리 온다, 우리보다. 그러니까 들어오고 나서는 이제 앞만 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거의 순간 백십팔 킬로미터까지 올라갔었거든요. 음. 가서 그래서 항상 이런 도로는 속도를 일정하게 일정하게 연습.
예.
왕 밟고 하는 거 하나도 없죠.
그렇죠.
음, 맞아요.
살짝 살짝 밟고 떼고 밟고 떼고.
그래서 제가 이제 면허 따실 때 계속 생각보다 많이 안 밟습니다. 백 킬로미터로 달려도 이만큼, 오십 킬로미터로 달려도 이만큼, 진짜 많이 안 밟죠.
예.
유지를 하는 거는. 요때는 이제 살짝 떼고, 자, 깜빡이 넣었다라는 건 빠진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음, 그럼 분명히 속도를 줄일 겁니다. 그럼 우리도 줄여야 해요.
예.
브레이크 많이. 카메라도 있었네요. 떼고 떼고 발 떼고 미세하게 미세하게. 그러면 출구 있으면 그 다음은 입구가 있겠죠.
예.
우리는 차선 안 바꿀게요. 자, 우리도 차선 변경 일 차로 가속하면서 쭉 앞에 있는 흰색 테슬라 추월해 볼게요. 가속을 하고, 그렇지. 이제 가속을 살짝 떼고 다 떼고, 자, 우측 깜빡이를 미리 넣고, 아, 지나면 지나면 하나 둘 셋 들어가면 되겠죠. 이렇게. 나이스. 브레이크. 카메라. 또 카메라 있다죠. 팔십 킬로미터 카메라. 삼백 미터 브레이크 다 떼고 아무것도 안 밟고 가속. 이제 이런 거 계속 신경 써야 하는 겁니다.
아,
계속 신경 써야 합니다. 카메라가 있는지 볼까요? 있나? 없네요. 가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맨날 다닐 때 항상 없어요.
예.
그럼 사람들이 마음 놓고 밟거든요. 그럼 꼭 있습니다.
어,
그럼 바로 걸리는 거예요.
아, 고정이 아니라 이게 있다 없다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없게 해놓고 하루 딱 갖다 놓거든요.
예.
다 지켜버립니다, 사람들. 그런 곳이 대표적인 곳들이 있거든요. 진주 가는 길.
어,
진짜 다 걸립니다, 거기. 화명동에서 양산 가는 길. 이게 뻥뻥 뚫려 있는데 그럼 밟거든요, 사람들이.
그렇죠.
꼭 거기에 카메라를 갖다 놓습니다, 아저씨들이.
진짜.
우리는 계속 직진.
차는 이 점 사라도 조용하드죠?
예, 저
어, 그랜저가 조용합니다.
근데 기름이 많이 먹지 않을까 해서.
아! <laughs> 예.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소나타가 좀 처음에는 소나타 좀 괜찮은 거 찾아보려고 했는데 소나타는 가격이 좀 많이 세더라고요.
음, 그쵸.
예,
새 차는 그랜저가 훨씬 비싼데 <laughs> 중고차는 그만큼 이제 가성비가 좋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좀 대형 이런 세단 타던 사람들이 소나타 사람은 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
그 대형 세단의 그 질감이 있거든요. 부드러운 질감이.
예.
그게 너무 좋아서. 디젤도 삼천 씨씨 디젤 타다가 이거 이 점 이거든요. 그러면은 아, 이 경운기 나, 타는 느낌이다. 삼천 씨씨 디젤이 진짜 연비도 좋고 소리도 조용하고 좋거든요.
어, 디젤은 나 다, 다 시끄러운 줄 알았는데.
어, 삼천 씨씨 디젤은 너무 좋습니다.
예,
다 떼고 육 기통이거든요. 그것도. 예, 아마 이 점 사는 사 기통, 삼천 씨씨 그랜저도 육 기통. 조용합니다. 다 떼고 카메라가 있는 표시가 나무에 가려서 안 보였지만 있었습니다. 자, 아무것도 안 밟아도 돼요. 카메라가 있다는 표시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 여기 있었죠. 가려져 있다. 가서 방금 저는 이제 안 보고 지나갔었으면은 끄이는 거죠. 요럴 때는 발을 살짝 뗐다가 곡선 커브. 우리는 이제 그 다음에서 오른쪽으로 빠질 겁니다.
저래?
그렇게 해서 이제 또 부산으로 갈 건데 기장 해운대 쪽 이쪽으로 또 가볼게요.
예.
자, 근데 이제 악셀 밟으면 안 되는 거죠. 이제 빠지려고 하면 속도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줄여야 돼요.
조금씩 조금씩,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일 킬로미터에서 빠지니까 아무것도 안 밟고 있으시면 돼요. 아, 아무것도 안 밟고 있으시면 돼요.
저기 좀 붙었다.
그러니까 앞에 차도 우리랑 똑같이 지금 안 밟고 있는 거예요. 이제 삼백 미터 앞 단속 중. 여기서 브레이크를 조금 속도가 점점 안 붙게 우측 깜빡이 넣고 브레이크 밟으면서 앞에 차 따라가면 됩니다. 어, 미리 꺾으면 안 돼, 미리 꺾으면 안 돼, 미리 꺾으면 안 돼요. 이제 들어가는 거지. 브레이크 떼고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밟으면서 나이스. 살짝 풀면서 브레이크 떼고 우리는 우측으로 가겠습니다. 오른쪽 깜빡이 브레이크 밟으면서 브레이크 밟으면서 원산. 그렇지. 자, 풀면서 가속하면서 왼쪽 빨리 확인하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계속 직진. 끄고.